그래서 그 십 퍼센트를 우리가 편의상 감가상각률, 연간 감가상각률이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어, depreciation rate의 D를 따다가 그래서 델타라고 표, 표현을 합니다. 델타는 이제 그리스어의 이제 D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델타가 아, 대략 뭐 영 점 일, 뭐 십 퍼센트 제가 이렇게 사용을 할 거고요. 아까 이제 수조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시죠. 수조에 물이 들어있고 새로, 어, 새로 추가하는, 어, 예, 물이 I가 될 것이고요. 여기 크랙이 있어서 물이 이렇게 빠져나갈 텐데 이 빠져나가는 물을 우리가 예, 감가상각이라고 예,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만일 새롭게 우리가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예, 시-, 새로 자본 stock을 우리가, 어, 축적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생산 활동만 하게 되면 기존 자본 stock이 마모가 돼서 한 해가 지나고 나서 봤을 때 K prime은 K보다 더 줄어들겠죠. 만약에 감가상각률이 십 퍼센트라고 하면 예, 십 퍼센트만큼 예, 우리는 예, 자본 stock이 예, 줄어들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앞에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까지 했냐면요. 자본 stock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에 자본 stock K prime은 예, 올해 초 자본 stock K에 오랫동안 이루어진 투자 I를 더해서 표현한다고 했고요. 이제 한 해 동안 K라고 하는 자본이 생산활동에 투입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 올해 초 자본 stock이 K였는데요. 이 K가 한 기간 동안 생산활동에 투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중에 십 퍼센트가 마모가 된다고 했으니까, 혹은 델타만큼 마모가 된다고 했으니까 한 기간 동안 사라지는 자본 stock이 델타 곱하기 K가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 델타 곱하기 K가 예, 자본의 감가상각이다 이렇게 부르면 되겠죠. 그래서 다음 기 초의 자본 stock K prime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새로 이루어진 투자, 아, 더하기, 아, 더하기, 예, 기존의 자본 stock, 올해 초의 자본 stock에 올 한 해 동안 새롭게 이루어진 투자 I를 더하고요. 그 다음에 생산활동에서 마모가 된 자본 stock 델타 K를 빼주면 바로 그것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에 자본 stock K prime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바로 그 식이 예, 이것입니다. K prime은 내년 초의 자본 stock은 올해 초의 자본 stock 더하기 올해 이루어진 투자 마이너스 감가상각, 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양변을 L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L로 나누어서요. 여기서 여러분 뭐 굳이 주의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K prime은 사실 내년도의 자본 stock이잖아요. 그러니까 올해의 자본 stock이 아니고 내년의 자본 stock이기 때문에 예, 내년의 인구, 내년의 어, 뭐 노동자 숫자로 나눠줘야 되는데 노동자의 숫자는 증가하지 않고 일정하다고 우리가 가정을 했으니까 굳이 L prime으로 나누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L prime 내년도의 인구가 올해의 인구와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어, 인구가 증가하지 않을 경우에는 무시하고요. 똑같이 L로 나누어 주면 어, 됩니다. 그래서 양변을 다 L로 나누어 주면 그래서 다음 기 초의 자본 stock을 L로 나눈 것을 우리가 small k prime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예, 이번 기 초의 자본 stock을 이번 기의 인구로 나눈 것을 small k, 일 인당 자본 stock. 그 다음에 일 인당 투자 똑같이 쓰고 small i, 그 다음에 이제 델타 곱하기 L로 나누었으니까요. 예, 다시 small k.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per capita term으로 일 인당 변수로 표현한 식이 바로 이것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식은 여기 있는 k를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 놓았습니다. 그래서 k prime 마이너스 k는 i 마이너스 델타 k. 여기서 한번 주목해서 보시죠. 이 의미가 무엇인지. 자, 좌변에 left hand side의 k prime 마이너스 k는 이번 기 초의 자본 stock과 일 인당 자본 stock과 제가 이제부터는 일 인당 자본 stock이라는 말과 그냥 자본 stock이라는 말을 구분하지 않고 쓰겠습니다. 제가 예, 이제부터는 아마 대문자 K가 안 나올 거예요. 나오면 제가 구분해서 설명을 하고 굳이 나오지 않으면 어, 나오지 않으면 제가 굳이 구분해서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일 인당 변수들을 그냥 제가 편의상 일 인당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 않고 뭐 일 인당 투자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요. 그냥 투자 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그게 다 일 인당 변수라고 하는 거, 일 인당 변수라는 것을 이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왼쪽을 보시면 K prime 마이너스 K는 올해 초에 일 인당 자본 stock, 그 다음에 내년 초에 일 인당 자본 stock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한 기간 동안 얼마만큼의 자본 stock이 늘어나는가. 다시 말하면 자본 stock의 변화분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그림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천이십 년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인데 K prime 마이너스 K라고 하는 것은 일 인당 변수로 바꾸긴 했지만 여기 K prime이 있고 여기 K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K.
내년 일월 일일의 자본 stock K prime과 올해 일월 일일의 자본 stock K 둘의 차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한 해 동안 자본 stock이 얼마만큼 늘어났는가, 예, 자본 stock의 증가분 혹은 변화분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얼마만큼 변했을까요? 이 사이 기간 동안 일 년 동안 I만큼의 투자가 이루어졌고 감가상각은 델타 K만큼 이루어졌어요. 그만큼 자본이 줄어든 거죠. 이만큼 자본이 늘어났고 이만큼 자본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기간 동안 변화한 자본의 크기는, 일 인당 자본 stock의 크기는 바로 I 델타 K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두 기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한 기간 동안 두 시점 사이에 한 기간 동안 늘어난 자본 stock의 에, 크기는 바로 투자 마이너스 감가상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식, 자, 요 식이 바로 뭐 이거 이거라고 해도 괜찮고요. 이거 뭐 똑같은 식이니까 이걸 우리가 바로 예, 자본 축적의 law of mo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운동 법칙. 물리학에 등장하는 거죠. 예, 운동 법칙. 물리학에서 예, 따왔습니다. Law of motion. 간단한 예를 제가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어, 자, 이천이십 년 초에 일월 일 일, 일월 일 일에 측정한 거예요. 일월 일 일에 일 인당 자본 stock이 천만큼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해 동안 얼마만큼의 투자가 이루어지냐면, 다 일 인당 투자예요. 얼마만큼의 투자가 이루어지냐면 항상 이백씩 투자가 이루어진다. 아, 이렇게 한번 어, 가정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투자가 얼마만큼 이루어지는가는 우리가 나중에 구체적으로 어, 살펴볼 거예요. 여기에서는 그냥 일정한 값을 갖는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솔로우 성장 모형에서 투자가 일정한 값을 갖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이건 그냥 간단한 어, 예를 보여드리려고 만든 거예요. 일 인당 투자는 이백씩 이루어집니다. 감가상각은 어, 연초 자본 stock의 십 퍼센트예요. 자, 이제 이 백이란 값은 어디에서 온 거냐면 이천이십 년 초에 일 인당 자본 stock 천이 있었는데 이 천이 생산활동에 투입이 되면 십 퍼센트가 마모가 됩니다. 그 천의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백이 되는 것이죠. 백만큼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이십 년에 새롭게 늘어나는 자본 stock은 예, 투자 마이너스 감가상각이니까 정확히 백만큼, 이백 마이너스 백만큼 예, 자본 stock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예, 일 인당 자본 stock의 증가분은 바로 I 마이너스 델타 K고요. 그래서 백만큼이 예, 자본 stock의 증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식은 이 식은 어떻게 예, 읽으시면 되냐면요. 이 식은 예, 좌변의 K prime 마이너스 K는 뭘 가리키는 거냐면 그냥 자본 stock의 증가분 을 그냥 식으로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자본 stock의 증가분이 뭐와 같냐면 예, 투자 마이너스 감가상각과 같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 자본 stock이 얼마나, 일 인당 자본 stock이 얼마나 증가하냐면 정확히 백만큼 증가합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 일에 갔을 때는 이천이십 년 올해의 자본 stock에 백만큼 추가로 늘어났으니까 내년 초는 천백이 되겠죠. 백, 천 더하기 백을 한 것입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일 년에는 자본 stock이 천백이었고요. 투자는 항상 이백으로 일정합니다. 감가상각은 천백의 십 퍼센트니까 이제 백십이 되고요. 새롭게 늘어나는 투자는 바로 요 둘의 차이인 구십이겠죠.